자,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거는 무리수라고 해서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요. 자, 오늘 배울 첫 번째 내용이 이제 제곱근표라고 하는 건데, 자, 제곱근표 1.00부터 99.9까지, 그러니까 루트 1부터요, 루트 99.9까지 양의 제곱근을 반올림하여, 반올림이라고 했죠. 반올림, 반올림. 소수 셋째 자리까지 구해서 나타낸 표예요. 자, 그러니까 자, 읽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자, 왼쪽에 보면 1.629, 오른쪽에 2. 자, 만나는 숫자 1.273이라고 있죠? 얘는 루트 1.62인 거야. 루트 1.62. 그래서 자, 루트 1.62가 라고 하는데 뭔가 좀 자, 이상하지 않나요? 자, 이렇게 나타내기는 해요. 이렇게 나타내기는 하는데, 자, 얘를 뭐라고 부르죠? 무리수예요. 무리수. 무리수는 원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란 말이야. 무한소수니까 원래는 여기에 훨씬 더 많은 숫자가 있어야 되는 게 정상이지만 반올림에서 나타낸 거야. 그러니까 실제 루트 1.62는 얘랑 정확한 값은 아니고 근사값이야. 어림에서 나타냈기 때문에 약간의 오차는 있지만 그냥 계산하기 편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고요. 여러분 책 맨 뒤에 보면 있어요. 자, 원래는 이제 어림한 거는 이렇게 나타내기도 하지만, 자, 아직은 이 기호에 대해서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따로 쓰지는 않을게요. 자, 그 다음에 자, 제곱근표에는요 1부터 99.9까지 있어. 1부터 99.9까지 있는데요. 제곱근표에 없는 거. 자, 1부터 루트 99.9까지는 제곱근표에 있단 말이야. 루트 200 같은 거. 루트 200. 자, 이런 애는 어떻게 구할까? 자, 얘에 대한 내용이에요. 자, 그거는 이제 루트 a 제곱 b는 a 루트 b다. a라는 제곱인수를 꺼내서 자, 만들 수 있죠. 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자, 얘가 루트 10의 제곱 곱하기 루트 2란 말이야. 얘가 10루트인데 얘는 제곱근표에 있어요. 얘는 제곱근표에 있단 말이야. 얘는 표에 있음. 이걸 이용해서 얘는 제곱근표에 없지만 걔를 바꿔서 제곱근표에 있는 걸로다가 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제곱근표에 자, 루트 3과 루트 30은 있을 거야. 근데 루트 300 이런 친구는 없단 말이죠. 루트 300. 자, 그럼 얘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 자, 300의 약수 중에 제일 큰 제곱수가 100이죠. 얘가 루트 자, 10의 제곱 곱하기 루트 3, 3개 써 있는 거니까 그냥 눈으로 보셔도 돼요. 자, 얘가 10 루트 3이니까 10 곱하기 얘가 1.73이래요. 1.732. 그러니까 17.3이다 라고 구해줄 수 있어요. 자, 루트 3000. 자, 루트 3000을 루트, 자, 방금 100 곱하기 3으로 했죠? 자, 비슷하게 1000 곱하기 루트 3으로 하면 안 됩니다. 이유가 뭐냐 하면요. 자, 여기 1000을 근호 밖으로 꺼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 1000 곱하기 3으로 가는 게 아니고 100 곱하기 30으로 가는 거야. 그러면 자, 얘가 10이고요. 루트 30이 5.477이라니까 5.477에서 54.77 이렇게 될 거야. 이해되나요? 자, 그래서 우리 제곱근표에 없는 거 하고 있었죠? 자, 루트 0.3. 자, 얘는 분수로 나타내면요. 0.3은 10분의 3인데, 자, 이 10을 근호 밖으로 꺼낼 수가 없어. 그래서 분모 분자에 10을 더 곱해줘요. 이렇게 되는 거야. 하면 얘가 루트 100분의 루트 30이고요. 10분의 자, 5.477이니까 0.5477 이렇게 되겠죠? 왜? 자, 그 다음 루트 0.03. 자, 이 친구는 루트 100분의 3이네요. 100분의 3. 자, 루트 100분의 루트 3이고요.
10분의 1.732다. 그러면 0.1732 해서 자, 0.03이란 거, 0.3 또는 3, 300, 3000 이런 수의 제곱근은 제곱근 표현은 없지만 자, 근사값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실수의 대소관계는 자, 뺄셈으로 구분합니다. 뺄셈으로. 자, 너무 당연한 거지. A에서 B를 뺐는데 0보다 커. 0보다 크면 A가 B보다 큰 거고요. 뺐는데 0이야? 둘이 같은 거고, 뺐는데 결과가 0보다 작아요. 그러면 자, 앞에 있는 A가 B보다 더 작은 거겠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자, 모든 무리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이기 때문에요. 정수 부분이 있고요. 소수 부분이 있어. 자, 뭘로 할까? 자, 모든 무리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얘를 이제 정수 부분이라고 하고요. 얘를 소수 부분이라고 할 거야. 그러니까 저 무리수라는 녀석은요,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의 합이에요. 합. 자, 만약에 루트 2로 예를 들면 얘가 1.414 어쩌고 저쩌고인데, 자, 여기 1을 정수 부분이라고 하고요. 0.414 이 부분을 소수 부분이라고 해. 자, 그러면 우리가 소수 부분을 직접 구할 수는 없단 말이야. 왜? 여기가 무한소수잖아. 무한소수니까. 자, 여기에서 소수 부분을 간접적으로 구할 수 있어요. 자, 여기 정수 부분을 이항을 시켜요. 정수 부분을 이항을 시키면 소수 부분이 무리수에서 정수 부분을 뺀 거랑 같아요. 이해됐나요? 자, 요거 관련돼서 문제 풀이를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제곱근표가 이제 책 맨 뒤로 보면요. 맨 뒤에 제곱근표 읽는 방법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왼쪽 부분을 보면 여기가 9.9까지 나타내져 있는 게 있어요. 9.9까지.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나타내져 있냐면 10, 11, 12에서 정수로 나타내져 있어요. 정수로 나타내져 있어. 자, 차이점은 뭐냐? 자, 이건 다시 앞으로 가서 볼게요. 소수 9.9, 뭐 4.4, 뭐 이렇게 나타내져 있는 부분이 있고요. 아닌 부분이 있는데, 자, 제곱근표를 보고 다음 제곱근의 값을 구하시오. 자, 여기 4.52를 구하라고 하면 4.5와 2를 연결한 얘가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루트 35.7 구하라고 하면 35와 7을 연결해서 만나는 얘가 루트 35.7이 되는 겁니다. 자, 36.4는 36과 4가 만나는 게 되겠죠? 자, 그래서 제곱근표에 없는 거 한번 구해볼게요. 자, 이거 아까 했으니까 하지 말까? 너무 졸린데? 자, 아까 했으니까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자, 대소비교랑 정수 부분, 소수 부분하고 강의 마칠게요, 시우야. 자, 2 플러스 루트 2와 루트 2 플러스 루트 3의 대소를 비교하기 위해서 2 플러스 루트 2에서 루트 2 플러스 루트 3이라는 녀석을 자, 빼주는 거야. 빼게 되면요. 자, 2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되겠죠? 자, 얘는 0보다 클까 작을까? 자, 2가 루트 4랑 같단 말이지. 자, 얘는 0보다 크죠? 그러면 왼쪽 숫자가 더 큰 겁니다. 자, 2번도 4루트 2에서요. 루트 5 플러스 2루트 2를 빼면요. 2루트 2 마이너스 루트 5고 얘가 루트 8 마이너스 루트 5네요. 이거 0보다 크죠? 왼쪽 애가 더 큰 겁니다. 자, 3번 루트 12 이런 거는 제곱인수 있으니까 제곱인수 꺼내서 미리 계산해 놓으면 자, 2루트 3이죠. 거기에서 3뿔 루트 3을 빼주는 거. 자, 그럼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3에서 자, 요거는 0보다 크겠죠? 얘가 이래 되니까 자, 계산했는데 뺐는데 0보다 커? 그럼 왼쪽 수가 더 크겠죠? 자, 그 다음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이거는 자, 해당 수의 양옆에 제곱수를 찾으세요.
자, 루트 5의 정수 부분을 구할 거면, 자, 5 양옆의 제곱수를 찾아. 5 양옆의 제곱수가 4랑 9가 있죠? 4하고 있어요. 근데 4라는 건 2고요. 루트 9라는 건 3이니까 루트 5가 몇인지는 모르겠지만 루트 5라는 친구는 2. 어쩌고 저쩌고 이런 친구일 거야. 얘가 정수 부분이겠네요. 루트 5의 정수 부분은 2. 자, 그러면 소수 부분을 만약에 구하라 라고 했다면 소수 부분은 아까 무리수에서 정수 부분을 빼면 된다 그랬죠? 자, 루트 5에서 2를 빼준 게 소수 부분이 되는 겁니다. 루트 17은 양옆에 제곱수를 찾으면요, 16과 25예요. 루트 16이 4죠. 루트 25가 5고요. 자, 이걸 계산을, 자, 루트 17은, 자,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4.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이렇게 되는 거야. 루트 17의 정수 부분은 4고요. 소수 부분은, 자, 여기가 소수 부분인데, 자, 무리수에서 정수 부분을 빼면 된다 그랬죠? 루트 17에서 4를 빼게 되면 되겠습니다. 자, 루트 13 플러스 2를 구하기 위해서 루트 13 먼저 볼게요. 양옆 제곱수가 9하고 16이죠? 자, 그러면 3, 4에서 루트 3 플 2를 원하니까 2씩 더해줍시다. 3이 아니라 13이죠. 5보다 루트 13 플 2가 크고요. 6보다 작아. 루트 13 플 2가 몇인지 모르겠지만 5. 어쩌고 저쩌고라는 거야. 얘 정수 부분을 따지면요, 5고요. 소수 부분은 저 무리수 루트 13 플러스 2라는 무리수 있죠? 여기에서 정수 부분인 5를 빼줘서 루트 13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자, 41쪽, 40쪽 풀어서 갖고 오세요. 오늘 얼마 없네.